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은사사역을 한 목회자들이 나와요. 이들은 선지자 사역과 축기 사역과 능력 전도를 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을 강력하게 사용하셨어요. 문제는 그들의 삶 가운데 불법을 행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불법을 행했다. 죄를 짓고 있었다는 거죠. 아이러니한 것은 그들에게 이런 심각한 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의 도구로 계속 쓰임받고 있었어요. 실제로 한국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죠. 하나님이 어떤 목회자를 크게 쓰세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그 사람이 뒤에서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있어요. 성범죄를 범한다든지, 교회 돈을 횡령한다든지, 권력을 탐한다든지, 인격적으로 심각한 결함이 있다든지, 도덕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강력하게 사용하십니다. 이때 우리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저렇게 문제가 많은 사람을 왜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용하실까? 이런 의문이 들어요. 죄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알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섭리, 이걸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죄 있는 사람을 사용하신다고 해서 그 사람의 죄까지 용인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이 사역자들을 평생 쓰셨지만 이 마지막 심판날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한지 아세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말씀하세요. 무슨 뜻이에요? 주님이 그들을 사용하셨다고 해서 그 사람들에게 있던 불법과 죄까지 용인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사역자를 쓰신다고 해서 그 사역자가 있는 죄까지 덮어주거나 그 죄를 용인해 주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역자의 죄를 물으실 것이고 그 죄를 심판하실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목회자는 자기가 쓰임받는다고 해서 자기가 바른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자신의 죄를 철저히 살피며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성도들은 목회자의 사역적 위대함만을 보며 그 사람을 무비판적으로 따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닮았는지를 보며 판단해야 돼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죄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이유는 영혼들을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온 사역자들이 비록 불법을 행하고 죄가 있었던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영혼들에게 예언이 선포되게 하시고 귀신들이 쫓겨나게 하시고 권능이 흘러가게 하셨어요. 무엇을 뜻하죠? 사역자들이 타락을 했지만 하나님은 영혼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이 도구들을 통해서라도 어찌하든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크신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죄가 있어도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영혼들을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영혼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여기서 사역자는 절대로 착각하면 안 돼요. 자신이 대단해서 자기를 통해 큰 사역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혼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을 사용한 것뿐이에요. 당신은 그저 통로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쓰임받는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있는 그 심각한 죄까지 덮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을 철저히 살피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사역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심각한 죄가 있어도 그런 여러분을 주님이 계속 쓰시는 이유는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아시고 절대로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나 자신을 높게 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